야, 햄 왜 네가 다 먹어? 어? 나 하나밖에 안 먹었어. 나머지 네가 다 먹었잖아. 뭐? 야, 너 진짜 남의 집에 얹혀 사는 주제에 거짓말까지 해?
아이고, 왜 또 싸워?
엄마, 혜정이가 내 햄 다 뺏어 먹었어. 남의 집 얹혀 살면 눈치라도 있어야지. 엄마, 나 햄 더 줘.
없어. 오늘은 그냥 네가 좀 양보해. 엄마가 나중에 더 사줄게.
맨날 나만 참으래. 내가 이 집 딸인데 왜 나만 참아? 씨. 고모, 아니에요. 저 진짜 햄 하나밖에 안 먹었어요. 상미가 거짓말하는 거예요.
뭐? 상미 너 진짜야?
아니야, 엄마. 혜정이가 거짓말하는 거야. 엄만 딸 말을 믿어야지 조카 말을 믿어?
혜정이 너 네가 아무리 엄마 없이 자라도 거짓말 막 하고 그러면 못 써. 그거 너 데리고 있는 고모 욕먹이는 거야. 그리고 너 때문에 지방 전전하며 돈 벌어주는 네 아빠 힘 빠지게 하는 일이고. 엄마 아빠 없이 큰다고 손가락질 안 받으려면 남들보다 더 예의 바르고 착하게 행동해야 돼. 알았니?
저 진짜 아닌데.
상미야, 엄마 요 앞에 잠깐 나갔다 올 테니까 밥 먹고 치워놓고 공부하고 있어. 알았지?
아, 엄마, 다녀와.
잠시 뒤.
야, 밥 다 먹었으면 네가 설거지해. 왜 맨날 내가 설거지해? 야, 그걸 몰라서 물어? 넌 이 집 딸이 아니잖아. 얹혀 사는 애잖아. 치, 내가 설거지는 하는데 너 자꾸 고모한테 거짓말하고 나 이간질 시키면 나도 가만 안 있어. 치, 가만 안 있으면 어쩔 건데? 하늘나라 있는 네 엄마한테 이르게? 우리 아빠한테 이를 거야. 아, 한 달에 한 번도 집에 못 오는 우리 삼촌. 그래봤자 하루 너한테 우쭈쭈 하고 또 사라질 텐데 일러도 하나도 안 무서워 난. 나쁜 년. 뭐? 야, 너 나한테 욕했어? 이게 진짜! 우리 엄마한테 다 일러? 그래, 다 일러라. 일러바치기 대장. 못생긴 돼지야. 뭐, 야! 너 거기 안 서?
다음 날.
우리 딸 잘 지내고 있지?
아빠 언제 와? 나 안 보고 싶어?
보고 싶지. 왜 안 보고 싶어? 일주일 있다 갈게. 우리 혜정이 뭐 갖고 싶은 거 없어?
나? 옷. 상미는 고모가 맨날 예쁜 옷 사주는데 나는 상미 작아진 옷 입어 입잖아. 나도 옷 사줘, 아빠.
그래. 우리 혜정이 아빠 여기서 일 많이 해서 돈 많이 벌어갈게. 일주일만 참아.
응, 알았어. 아빠, 일주일 있다 꼭 와야 해.
그럴게.
5년 뒤.
아이고, 불쌍한 내 동생. 아이고, 젊은 나이에 객사가 웬 말이야. 지 몸 안 챙기고 일만 하다.
아빠,
딸 하나 있는 거 먹여 살리겠다고 그 고생을 하고. 아유, 팔자도, 팔자도.
아빠.
너 이제 어쩔 거냐. 엄마도 죽고 아빠도 죽고 앞으로 어떻게 살 거야.
고모,
자, 이거.
이게 뭐예요?
니네 아빠가 가지고 있었던 돈 전부다. 내가 그동안 니네 아빠가 생활비를 붙여줘서 너 데리고 있었는데 이제 그 생활비도 끊겼고 널 더 이상 봐줄 수가 없을 것 같다.
고모,
곧 고등학교 졸업하니까 그냥 기숙사 있는 공장 같은 데 들어가서 일하면서 열심히 돈 모으고 여력되면 공부해서 야간 대학을 가든 네가 벌어서 대학을 가든 해라. 나도 이만큼 너 챙겨줬으면 도리는 했다고 봐.
고모.
미안하다. 나도 너 보면 불쌍한 내 동생 생각나고 너까지 챙길 경제적 여력도 안 되고 그게 서로한테 좋을 것 같다. 가서 잘 살아라.
5년 뒤.
결혼은 언제쯤 할까 우리?
결혼? 글쎄. 우리야 뭐 반대할 부모님도 안 계시고 건사해야 할 가족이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 원할 때 아무 때나 하면 되지 않나? 아참, 기남 씨는 동생이 있지 참.
내 동생도 자기 앞가림 잘하고 있어. 걔도 뭐 요즘 연애하느라 바쁜 것 같더라.
그래? 난 너무 외롭게 커서 가족들 많은 거 참 부럽더라. 우리도 결혼하고 기남 씨 동생도 결혼하면 근처에 살면서 서로 챙겨주고 하면 좋을 텐데. 애들도 많이 낳고 말이야.
못할 거 뭐 있어. 자기 말대로 반대할 부모가 있어. 챙겨야 할 가족이 있어. 우리끼리 마음 맞으면 그렇게 하면 되지.
그렇네, 정말. 그럼 우리 혼인신고만 하고 웨딩 사진만 찍자.
식 안 올리고?
그 정도만 하면 충분해. 결혼식 때 혼주석 자리 횡한 게 더 마음 아플 것 같아.
그래, 난 뭐든 자기가 원하는 대로.
2년 뒤.
형님, 이런 거 잘 안 챙겨주셔도 되는데 힘들게 이걸 다 하신 거예요?
시어머니 대신이라고 생각해. 우리 집 김치랑 반찬하면서 동선해 주려고 조금 더 한 것뿐이니까 부담 갖지 말고.
감사히 잘 먹을게요, 형님. 아참, 오늘 결혼식 사진 받았어요. 같이 보실래요?
어, 그럴까?
형님이랑 아주버님이 혼주석에 앉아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당연히 그래야지. 서방님이 남편한테 어떤 동생인데.
네, 남편도 형님 말이라고 하면 법으로 알 정도예요. 둘이 참 우애가 좋아요.
그러게. 부모님이 일찍 돌아가셔서 둘이 의지하면서 잘 지낸 것 같아.
네, 그래서 그런지 남편도 형님을 부모처럼 생각하는 것 같아요. 결혼해서 와이프 생기면 좋았던 형제 사이도 멀어진다고 하던데, 형님, 우린 그러지 말고 끈끈하게 잘 지내봐요.
어머, 내가 하고 싶은 말이었는데. 나 혼자 자라서 언니 동생 있는 애들이 그렇게 부럽더라고. 나 잠깐 고모 집에 얹혀 살면서 사촌이랑 같이 살았는데 잘 지내고 싶어도 그게 잘 안 되더라고. 그런데 진짜 동서하고는 친자매처럼 잘 지내고 싶어.
저도 그러고 싶어요. 집도 가까우니까 자주 얼굴 보면서 놀러도 다니고 그래요, 형님.
그래, 그러자 동서. 5년 뒤. 와, 너무 좋다.
그러게요, 형님. 사람들이 이래서 캠핑 캠핑 하나 봐요.
그러니까 말이야. 우리 자주 같이 나오자.
자, 왔습니다, 왔습니다. 고기가 나왔어요. 와, 맛있겠다. 형님, 캠핑 오니까 남자들이 요리를 해서 더 좋은데요. 진짜 우리 자주 다녀요.
그래. <laughs>
자, 이건 이 셰프의 된장찌개. 자기야 먹어봐. 끝내줄 거다.
아, 형님, 술이 빠졌네요. 여기 형수님은 맥주, 당신은 막걸리.
고마워요, 서방님. 그럼 건배부터 할까요?
좋지. 자, 우리의 행복을 위하여 건배! 건배!
와, 정말 너무 좋아요. 나 정말 살면서 요즘같이 행복했던 때가 있었나 싶어. 아이들 건강하게 잘 크고 있고, 풍족하지 않지만 먹고 살 만큼 벌고, 이렇게 만나면 항상 즐거운 동선의 근처에 살고, 너무 좋다.
그러니까 말이야. 나랑 결혼하길 잘했지?
<laughs> 그래, 다 당신 덕분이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집안에 여자가 잘 들어와야 평화롭다고 하잖아요. 이렇게 우리 가족 무탈하게 잘 살 수 있는 건 다 형수님 덕이에요.
역시 우리 서방님은 말도 예쁘게 한다니까.
맞아. 다 우리 형님 덕이야. 다음 우리 형님 생일엔 우리 애들 유치원 보내놓고 평일에 날 잡아서 넷이 맛있는 거 먹으러 가요. 제가 진짜 좋은 데 알아놨어요.
그래? 좋지. 한 달 뒤. 오늘 진짜 재밌었다.
그쵸, 형님? 이 사진 보세요. 완전 예술이에요. 형님 진짜 잘 나왔어요.
어디? <laughs> 그러게. 그런데 우리 남편 뱃살 좀 빼야겠다. 그지, 동서? 이 요즘 배가 너무 많이 나온다.
<laughs> 형, 나랑 운동 좀 다녀야겠는데. 이 정도는 애교지. 내가 나이가 있는데. 맞아요, 아주버님. 딱 보기 좋으세요. 그런데 아주버님, 운전 괜찮으세요? 어제 늦게 퇴근하셨다면서요. 그래? 그럼 내가 할까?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하나도 안 피곤해. 애들 하원 시간 맞추려면 얼른 가야겠다.
그러게. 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신나게 놀았네.
어, 오!
여보! 아! 다음 날. 여보, 여보, 일어나봐. 눈 좀 떠보라고. 아, 여보. 아, 여보.
형, 형. 이렇게 허망하게 가면 어떡해. 형, 형.
여보, 여보.
형, 내가 형수님이랑 애들 책임질게. 너무 걱정하지 말고 가. 형, 그동안 너무 고마웠고, 그리고 미안해.
여보, 안 돼. 여보! 아! 2달 뒤. 의사가 뭐래요? 동서 곧 깨어날 수 있대요?
장담하기 힘들대요.
그럼...
네. 저러다 기적적으로 깨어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저보고 계속 연명치료를 할지 말지 결정하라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해야죠. 희망을 가지고 해야죠. 서방님, 동서 없이 살 수 있어요?
그런데 병원비가 너무...
남편 사망보험금 보탤게요.
형수님.
교통사고가 상대방 차량 운전자 과실이긴 하지만 그래도 남편이 운전을 했으니까.
형님이 무슨 잘못이 있다고요. 저 형님 원망 안 해요. 형수님도 애들이랑 사셔야죠. 지금 우리 애들까지 맡아서 챙겨주시는 것도 너무 죄송한데.
아니에요. 동서 곧 깨어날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이 시기만 지나고 나면 꼭 좋은 날 올 거예요, 서방님. 우리 포기하지 말아요.
감사합니다, 형수님.
1년 뒤.
형수님 고맙습니다.
서방님, 대체 일을 몇 개나 하는 거예요? 새벽 택배 알바에 주말 대리운전까지. 이러다 서방님 몸 망가져요.
병원비도 그렇고 애들 학원비도 그렇고 제가 넉넉히 있을 수가 없네요.
아니, 그리고 주한이한테 들으니까 밤에 술도 많이 마신다면서요.
그게...
괴롭고 힘든 건 알겠는데 그래도 술로 스트레스 푸는 건 아니에요.
네, 잘 알겠습니다, 형수님.
동서는 좀 어때요?
똑같죠, 뭘.
동서 위해 열심히 기도하고 있어요. 꼭 깨어날 거예요.
네. 애들은요?
잠들었어요. 제가 내일 학교 보낼 테니까 오늘은 집에 가서 편히 쉬세요. 술은 절대 마시면 안 돼요. 아셨죠?
형수님도 식당에서 설거지 알바까지 하시면서 저희 애들까지 봐주시고 면목이 없습니다.
그런 소리 말아요. 우리 조카들 제 새끼들이나 마찬가지예요. 저 어릴 때 고모집에서 자라면서 구박 많이 받아서 우리 조카들한테는 진짜 잘하고 싶어요. 애들은 내가 잘 돌보고 있으니까 서방님은 건강이나 잘 챙겨요. 아셨죠?
네, 형수님.
석 달 뒤. 아니, 대체 이게 무슨 소리예요? 암이라뇨? 형수님, 제가 몸을 너무 함부로 굴렸나 봐요. 간암 말기래요. 네? 아니, 서방님. 형수님, 어떡해요? 얼마 안 남았대요. 3개월 정도. 아, 말도 안 돼. 그렇게 몸 안 돌보고 일만 하더니. 죄송해요, 형수님. 제가 너무 어리석었어요. 술을 입에 대는 게 아니었는데. 애들 불쌍해서 어떡해요? 아직 누워있는 동서는 어떻고요? 형수님, 염치 없지만 애들이랑 민지 잘 부탁드려요. 그런 걱정은 하지 말아요. 그런데 방법이 없대요? 네, 손 쓰기엔 너무 늦었다고. 형님이 제가 많이 보고 싶은가 봐요. 지금 그런 농담이 나와요? 형수님, 이게 뭐예요? 지금은 힘드시겠지만 딱 10년만 견디면 이 통장이 형수님 꽃길 걷게 해줄 거예요. 제 말만 믿고 딱 10년만 저희 애들 그리고 제 와이프 잘 좀 돌봐주세요. 대체 이게 뭐예요? 통장이에요? 네, 주식 통장이에요. 제가 형수님 통장으로 이체해놨어요. 주식이요? 네. 친구 중에 천재 소리 듣는 애가 있어요. 걔가 벤처 회사를 하나 차렸는데 저한테 회사 주식을 좀 줬어요. 회사 주식을요? 그 친구가 저한테 은혜 갚는다고. 은혜요? 어릴 때 그 친구가 밥도 못 먹을 정도로 엄청 가난했거든요. 엄마가 그거 아시고 배고플 땐 언제든 집에 와서 밥 먹으라고 항상 그 친구가 오면 밥을 차려주셨거든요. 형도 그 친구한테 잘했고요. 그래서 그 보답으로... 네. 그렇게 있다가 이사를 가서 한동안 연락이 끊어졌는데 얼마 전에 그 친구가 나름 성공도 하고 해서 그 은혜 갚으려고 저를 찾았나 봐요. 그렇게 만났는데 저보고 1,000만 원만 주면 회사 주식 20%를 주겠다고. 어머, 대단하다. 어릴 적 은혜를 갚을 생각을 하다니. 네. 그때도 자기 부자 되면 우리 엄마랑 저희 형제한테 큰 돈 주겠다고 농담 반 진담 반으로 얘기하고 다녔거든요. 그런데 그 친구가 진짜 그걸 지금까지 마음에 두고 있는지는 몰랐어요. 지금은 시작 단계라 주가가 높지 않지만 분명 10년 후엔 대박 날 거라고. 10년 후에요? 네. 저는 그 친구 말 믿어요. 워낙 뛰어난 친구여서.
형수님이 이거 잘 가지고 계시다가 10년 후에 꼭 부자 되세요. 그래요? 어쨌든 친구가 좋은 마음으로 준 거니까 제가 잘 가지고 있을게요. 네, 형수님. 죄송해요, 형수님. 제가 너무 큰 짐을 맡겨놓고 떠나네요. 서방님. 10년 후. 올해 둘째랑 조카 큰애랑 대학 간다고? 네. 대단하다, 대단해. 아니, 지 새끼 키우기도 힘든데 조카들까지 키우고. 게다가 동서 병수발까지. 나 같으면 벌써 도망갔을 거야. <laughs> 애들 때문에 이만큼 버틴 거예요. 다들 얼마나 착하고 우애가 좋은데요. 돈 버느라 힘들잖아. 아무리 남편이랑 시동생 사망보험금이 나왔다지만 동서 병원비로 다 들어가고. 아이고, 얼마나 힘들어 그래. 견딜만 해요. 병원에 있는 동서는 계속 그렇게 둘 거야? 이만큼 했으면 할 도리 다 한 거 아닌가? 깨어날 거예요. 아유, 언제? 여보세요? 네, 제가 박민지 보호자인데요. 네? 동서가요? 네, 네, 제가 지금 바로 갈게요. 왜? 무슨 일인데? 사장님, 저 병원 좀, 동서가 깨어났대요. 잠시 뒤. 기적이라는 말밖에 할 수 있네요. 그동안 애쓰셨어요. 다 정상입니다. 재활치료 받으면서 적응 기간 가지면 일상생활에 별 문제 없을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잠시 뒤. 형님. 그래, 동서. 동서. 동서가 너무 오래 잤다. 형님, 어떻게 된 거예요? 우리 애들이랑 남편은요? 그게 너무 기막힌 일들이 많아서. 놀라지 말고 들어, 동서. 잠시 뒤. 먼저 간 남편이랑 아주버님도 불쌍하고 형님도 안쓰럽고 그동안 애들 챙겨줘서 너무 고마워요, 형님. 아니, 그 힘든 세월 혼자 어떻게 보내셨어요? 애들 때문에 버텼어. 애들이 아주 잘 컸어. 그리고 나 항상 동서가 언젠간 깨어날 거라고 굳게 믿고 있었어. 그런데 정말 이런 날이 오네. 형님, 제 병원비도 많이 들고 혼자 애 넷을 키우려면 그 돈도 만만치 않았을 텐데, 아휴, 제가 그 은혜를 어떻게 다 갚죠?
<laughs> 돈? 그게 뭐 사람 목숨보다 중요할까? 아참, 맞다. 왜요? 아니, 서방님이 죽기 전에 나한테 통장을 하나 맡겼거든. 통장이요? 그 친구 회사 주식을 받은 건데 그게 10년 후에 대박이 날 거라고 그랬어. 진짜 까맣게 잊고 있었는데 10년 지났으니 한번 찾아봐야겠다. 형님, 애들은 언제 와요? 너무 보고 싶어요. 어, 내일 오라고 했어. 우린 늙었지만 애들은 그 사이 엄청 컸어. 어른이 다 됐어. 동서 보면 진짜 깜짝 놀랄 거야. 애들 만나기 전에 애들 성장 사진부터 보여줄게. 그리고 마음의 준비하고 애들은 내일 만나. 네, 형님. 다음 날. 와, 정말 대박 나셨네요. 이 회사 몇 년 전부터 주가 엄청 올랐어요. 이걸 10년을 가지고 계시다니. 그래요? 그냥 잊고 있다가 갑자기 생각이 나서. 그럼 지금 팔면 얼마나 되는 거죠? 지금 시가로 하면 한 100억 정도 될 것 같은데요. 100억이요? 네, 대박 나셨네요. 축하드려요. 말도 안 돼. 이럴 수가. 어떻게, 지금 다 현금화 하실 거예요? 글쎄요. 우선 생각 좀 해볼게요. 네. 한 달 후. 제가 빨리 정상적으로 활동을 할 수 있어야 할 텐데, 배울 것도 많고 운동도 많이 해야 하고 갈 길이 머네요. 뭐가 급해. 천천히 해, 천천히. 형님한테 더 이상 짐이 될 순 없죠. 저도 얼른 일해서 애들 학비도 대고 노후 준비도 하고 해야죠. 형님한테 진 빚도 갚고. 동서, 그런 걱정할 필요 없어. 우리 이제 부자야. 네? 지난번에 서방님이 주식통장 주고 갔다고 했잖아. 네. 그게 정말 대박이 났어. 어머, 정말요? 그래. 자그마치 100억이래. 네? 100억이요? 그래. 우리 이제 돈 걱정 안 하고 살 수 있어. 우리 고생 이제 끝났어. 어머, 형님. 내가 우리 다 같이 살 큰 집 알아보고 있어. 동서는 돈 걱정 말고 앞으로 재활에만 신경 써. 알았지? 우리 비록 남편들은 없지만 서로 자매처럼 의지하며 잘 살아보자. 네, 형님.
그 후, 네. 그렇게 서방님이 남기고 간 주식으로 저희는 큰 부자가 됐습니다. 동서도 그동안 많이 회복했고, 아이들도 다 자기 앞가림하고, 이젠 정말 제가 걱정할 게 없네요. 앞으로는 동서와 그동안 못 누렸던